함께 삼 라운드에 무결점 행보를 했던 김민철 선수입니다. 삼 전 전승을 했던 김민철 선수이고 또 저그전 역시나 상당히 좋은 승률을 보장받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반대로 김정우 선수가 테란전은 강력하지만 저그전과 토스전이 약했었기 때문에 김민철 선수에게 어, 이건 김민철이 이길 거야, 이길 가능성이 높아.
예.
김정우가 불사조긴 하고 정말 멋진 경기를 해줬지만 일 세트는 에스케이가 이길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 예상대로 네, 김민철 선수가 확실하게 일 세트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예, 김민철 선수, 그렇죠. 김민철 선수 내일 개인 리그도 있잖아요. 우리 최민주 캐스터만큼 바쁜 사람이거든요.
네.
그렇죠.
자, 건너편에 김정우 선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준 플레이오프 때 대장, 플레이오프 때 그의 앞선 경기 결승 오니까 이제 선봉으로 나옵니다. 기세가 하늘을 찌르고 있는 불사조 김정우 선수인데 상대가 아무리 강할지라도 지금의 김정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자신의 능력 그 이상을 보여주는 김정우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 반드시 이길 필요가 있습니다. 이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첫 단추, 분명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예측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첫 단추에 의해서 한 사 대 일 예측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은 것 같던데, 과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 첫 번째 세트가 무지막지하게 세상에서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경기는 회전목마에서 펼쳐집니다. 두 팀의 삼 라운드 결승 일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엘티에이는 SK텔레콤.
자, 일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일단은 김민철 선수의 대군주가 올바른 방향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정우 선수의 진영은 회전목마 여섯이고요.
아, 네. 시작은 김민철 선수가 좋죠. 삼 인용 맵은 보통 대군주의 방향은 상대방의 앞마당으로 가기 마련인데
예. 자, 이거 한번 그 읊어주세요.
너희가 있는 곳엔 승리가 꽃피리.
씨제이와이티.
네.
음, 와, 시적인 표현이네요.
예, 우리 그 지지거스 여러분도 보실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같이 사진 촬영 많이 하시고요.
네.
왜냐면 이제 사 라운드도 금방 끝나거든요.
음, 그렇죠.
네. 어? 같이 식사라도.
자, 모아요, 모아요.
예, 예. 자,
어,
와,
자,
김민철.
김정우가 아니라
여러분, 자, 여러분, 예,
김민철이, 예.
김민철이 이런 승부수를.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상 김민철은 무조건 멀티킬 해야 돼. 안정적으로 해서 실력으로 이기자. 근데 그냥 승부수를 초반부터 던져버립니다.
야, 이게 최연성 감독의 생각이에요.
네.
그러니까, 네,
네네네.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죠. 삼 라운드에 양 팀이 만났을 때 씨제이의 삼 연속 날비를 에스케이가 다 가뿐히 맞고 최연성 감독이 박용운 감독은 중요할 때 항상 이런 식의 준비를 해온다.
그렇지. 예.
그것을 역이용하는 거죠.
그러더니 역으로 날빌, 역날빌.
네.
네.
예.
이제는 우리가 보여주겠어! 라는 암, 아, 아.
자, 자,
네.
네.
자, 이제 앞마당 갑니다.
가요.
제발, 예.
아, 예, 김정우이기 때문에 정말 박영훈 감독이 눈물을 흘리면서 칭찬을 했던 김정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우리 고인규 해설 이후로 눈물을 흘렸던, 예, 박영훈의 눈물, 용의 눈물을 보여줬던 김정우.
그렇죠. 아. 용의 눈물.
<laughs> 그렇죠.
어, 그 시적 표현이네.
네, 그래서 김정우
네.
책 좀 읽더만.
선수가 이런 그 난관들은 헤쳐나가야지 다시 한번 눈물을 흘리게끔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야, 진짜 김정우 선수가 이 포스트 시즌에 보여준 힘은 그리고 어떤 그 이야기들 너무너무나 진짜 가슴에 와닿았는데,
네.
네, 대군주 정찰 방향이 옳지 않았기 때문에 볼 수 있는, 예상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자, 어떻게 보십니까? 자, 딱 보는 순간 어떨까 기분이?
네, 그래도 다행인 것은 김정우 선수가 더 이상 일벌레를 찍지 않고 산란못을 바로 지었거든요. 네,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 더욱더 쉽게 막고 역으로 더 부유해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네, 시야에
자,
놓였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살그머니 뒤에.
보였고요. 자, 이제부터 뽑아야 됩니다.
자, 김정우의 반응을 한번 보죠.
자, 대군주가 자,
이제 대응을 보도록 하죠. 예.
네.
자, 가스.
대군주가
예. 일단 오는, 오는 거 봤고요. 자, 일단 두들기기 시작합니다. 자,
어, 네. 근데 어중간하게 부화장 세 기 때리고 세 기는 일벌레 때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거든요.
어중간하다 이거는.
네, 산란못이 진짜 빨라요. 아마 김민철도 들어가서 아, 산란못이 진짜 빠르구나. 그러면 굳이 일벌레 칠 것이 아니라 앞마당
앞마당.
네, 네.
네.
부화장을 취소를 시키자라는 생각인데.
자, 둘러서 부화장을 때리기 시작합니다.
네.
투닥타닥. 자, 일단 완성 취소.
어, 취소. 그렇죠. 예, 이러면서 일벌레 숫자가 더 많으니까 좀 더 부유하게 하게 그냥 마음 편하게 해야 됩니다.
예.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자, 어떻습니까?
네, 시간 벌기로 추천까지 지어주면서 어쨌든 김민철 선수는 여기서 앞마당만 취소시키고 자신이 저글링의 이동속도 업그레이드가 빨리 끝나요.
예. 예.
거기서부터 한 번 더 주도권을 줄 생각인데.
자, 철벽이 오히려 찌릅니다. 철벽이 김정우를 찔러요.
네, 여왕 나오기 전까지 좀 피해를 주겠다는 생각인데요.
네.
네, 자, 소규모 국지전.
지금은 네, 저글링이 많긴 하지만 위치 잘 활용하고 있고요. 여왕
자,
오, 여왕, 여왕,
나와요.
여왕 나왔어요.
여왕, 여왕, 여왕!
여왕!
와!
오!
와!
꼈어요, 꼈어요, 꼈어요.
여왕이
오!
와,
죽었습니다.
Pumping, pumping!
김민철 기가 막히게
Pumping!
펌핑!
Pumping 못했어요!
노렸습니다.
펌핑 못하고
아, 정말 기가 막히게 노렸습니다, 김민철.
와,
거기서
내가 적으니까 여왕이 어디서 나온다라는
예, 펌핑.
알, 알지요?
거 알죠?
어, 큰일 났는데요?
와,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네. 광물이 육, 육백까지 순간적으로 올라갔다가 예, 여왕의 펌핑을 해줌으로써 추가 저글링이 많이 찍히게 되는 예, 그런 식의 상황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예. 예.
네,
아, 제가 이 늘 그런 말씀드려요. 저는 여기서 다 보는데 최연성 감독이 빙그레 웃고 있습니다.
네.
네, 완전 말렸습니다.
아, 아 이거 예.
초반 출발 이거 와, 이런 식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초반 출발. 예, 말씀해주신 대로 펌핑이 되고 안 되느냐, 적의 발전 속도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네, 와, 이건 진짜 이제 알아도 김민철 선수의 두 번째 공격이 막기 힘든 상황인데 발업부터가 상당히 좀 빠르잖아요. 거기에 맹독충이 준비되는 속도도 그렇고 일벌레도 오히려 이젠 김민철이 많습니다. 왜냐면 여왕이 잡혀버렸으니까.
네, 자, 다시 한번 김정우 선수가 기적을 써내려갈 수 있을지.
네, 이건 알아도 봐도 위기가 될 수가 있어요. 봐도.
네, 한번 강하게 찔러도 되고요.
네.
아니면 눈치 봐서 일벌레를 쫙 찌, 아, 눌러줘도 김민철이 좋아지는 것밖에 답이
네.
쫙
없어요. 예, 예.
보여줬으니까, 네, 보여줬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심리전 걸 수 있는 거예요.
눌러줘도. 네, 자 speed up 끝났네요. 먼저 김민철 선수가 speed up을 마쳤습니다.
네. 자, 일벌레 숫자도 많고 공격적인 입장도 취할 수 있는.
아, 이제 폭격이 시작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좀 더 부유한 쪽에서 주도권을 잡고 공격적인 입장을 취할 수 있다는
그렇죠.
자,
게 분명히 유리한
네.
수비 바뀐 입장입니다.
거죠.
이제 철벽을 쌓아야 되는 게 김정우 선수.
그렇죠. 김민철은 어차피 소수 유닛으로 좀 찔러주고 일벌레 누르고 있죠. 하지만 김정우는 여기서
여기서 자, 이게 다가
여기서
네.
아닙니다.
헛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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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방.
이게 이게 올인이 아니, 때, 아니기 때문에 피해를 받으면 안 돼요, 김정우.
자, 자, 여기도 맹독충이 준비가 되고 있고, 그리고 저기 저기 그 가시촉수 저기 심어져
네.
어, 이거 무슨, 예, 맹독충 한 개로 정찰을 하네요.
있거든요. 그렇죠.
와, 이건 진짜 보여준 것만으로도 김민철은 씩 웃을 겁니다. 상황이 너무나 좋아졌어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를 봐야 돼요.
자, 김정우 선수의 저글링입니다.
자, 일 번에 나왔고,
안쪽에서 변태,
네.
자,
아, 이건 이마저도
안쪽으로
걸렸죠.
걸렸네요.
걸렸고요.
네, 그래도 그 다음에 일벌레가 나오고 있구나 라는 사실을 정찰한 거에서 만족을 해야 되겠네요.
네, 그래도 따라가는 것 이외에는 딱히 먼저 역으로 공격할 수가 없는 것이 김정우 선수, 김정우 선수라서 예, 지금 타이밍은 같이 맞춰서 일벌레를 찍는 게 전부고 한 번 더 선방이 나오긴 해야 되는데
예. 네. 어라, 야, 자, 자.
네, 그쵸.
네, 이건 부처도 안 터지기 때문에 일부러 안 싸운 거고요.
예. 자, 이제 예, 공격과 수비의 입장이 병력 전진 배치.
네, 따라가야 돼요. 네, 부지런히. 네, 부지런히 따라가야 되는 김정우 선수입니다.
그렇죠. 열심히 따라가지고 일단은 김민철 선수는 이 시간, 이 정도 시간까지는 예측을 했을 거예요, 아마.
네, 조금 더 부자인 상태에서 시작을 했고, 그리고 테크도 빠르고요.
네.
예.
아. 네, 김민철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괜찮습니다.
일벌레 숫자는 한 마리 차, 아, 똑같아졌네요, 이제는요.
어, 수비는 좋아요.
네.
네, 일단 수비 계속하고 있는 김정우 선수.
그래도 종족전은 달랐지만 김정우 선수가 준플 플레이오프 지나면서 항상 불리했던 경기들을 조금씩 막아내면서 역전하는 그런 그림을 그려왔단 말이에요.
네. 예.
네, 다시 한 번 더 뭔가 기적을 써내려갈 수 있습니다.
네.
기적을.
자, 조금씩 빠르긴 합니다. 테크 업그레이드, 그리고 먼저 자원도 김민철 선수가 조금 더 잘 모아주고 있고요.
네, 다 빠르죠?
자, 예.
네.
일벌레도 많고 오히려 자신이 일벌레가 많으면 조금 더 수비적으로 해도 되는데 상대방의 입구를 조여주면서 어, 뭔가 압박을 계속 넣어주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강요를 하고 있는 거지. 강매하고 있어, 강매.
아, 진화장 이제 진화장 이제 올라가죠.
네, 다 느려요.
이미 네, 공업을 돌리고 있는 김, 김, 김민철 선수인데도 불구하고요.
예, 김, 김, 김민철 선수요?
네.
네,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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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철 선수.
어, 예. 예.
네.
예.
하여튼 상황이 김정우 선수가 좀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먼저 주도권을 선택할 수 있는 쪽은 김민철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여기서 한 타이밍 김, 김정우 선수가 어, 저글링을 찍은 것은 아무래도 자신이 멀티를 하면서 아, 이마저도 잡혀버렸네요.
아, 아, 아.
네네네.
네.
이럴 권한을 가진 거죠, 이제는.
네.
그렇죠. 멀티를 하면서 상대방 열두 시 쪽 부화장을 두들겨 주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네, 첫 번째 자신의 의도가 약간 무위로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멀티를 해야겠죠.
네. 네. 하지만 이번 시즌 뭐 앞으로 그, 그동안 봤지만 저거 대 저거 정도 큰 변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이백으로 끌고 갔을 때
네.
예.
항상 역전은 존재합니다.
바퀴, 예, 바퀴가, 바퀴가 지금 먼저 계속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미
네.
예.
바퀴 숫자가 많이 나온 상태예요.
자, 김정우도 빨리 따라서 맞춰줘야 됩니다.
자, 두들겨주고 있는 김정우 선수.
한번 취소하면 진짜 좋은데!
자, 김정우 선수 두들겨주고.
아, 힘들죠.
아, 예,
아.
네, 이미 바퀴가 다 갖춰져 버렸어요.
예, 바퀴가 있네요.
네.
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저 저글링을 뽑은 게 손해가 돼버린. 왜냐면 자신은 부화장을, 자신의 부화장을 늦춰줬고 상대방의 부화장 타이밍을 늦춰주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가 돼버린 겁니다.
예.
네.
자, 지금 처음부터 지금 이 시간 십 분 오십일 초까지 무, 모든 게 다 김민철 선수가 조금씩 앞서갑니다.
네.
네, 그리고 맹독충 이렇게 공격을 가면서도 저글링이 뒤로 올 수 있으니까 맹독충 두 개를 또 준비하는 그런 김민철 선수의 꼼꼼한 모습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일단 맞고 봐야 되는데 상대방은 바퀴의 신경제구성 업그레이드와 공일업이 곧 끝나요. 한 번쯤은 몰아붙여도 될 법한 김민철 선수의 상황이고, 네, 김정우는 무조건 잘 막아야 됩니다.
아, 타이밍 얼마 안 남았죠?
잘 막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네. 자, 김민철 선수가 다가와서 이제
네, speed up도 완료됐고 공일업 완료됐고.
네. 일단은 막아서고 있는 김정우.
네, 이건 주도권은 질 수밖에 없어요. 이건 진짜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네, 부화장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김정우. 부화장 취소당하면 더 뒤가 없어요.
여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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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
더 뒤가 없거든요.
오.
자, 부화장이 여왕이냐, 부화장이 여왕이냐, 일단은
야, 계속 내려와요.
네.
계속 내려와. 어떻게든 막아야 됩니다. 무조건 막아야 돼요. 이건 뭐
그렇지요.
싸우긴 싸워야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뭐 이유가 없어요.
왜 부화장 깨지면 어차피 져요.
무조건 막아야 돼요.
아, 자, 그대로 갑니다. 막대 바퀴 싸움.
네, 김정우의 지박, 김정우의 지박.
수열, 수열.
수혈은 있거든요. 하지만 업그레이드가 잘 됐습니다.
그렇죠.
자, 공일오.
숫자 면에서 양에서 오, 자, 오,
아, 밀릴 것 같은데요. 아, 이거 근데 막아도
자, 막아야 됩니다.
막아도
맹독충.
압도적으로 막아야 되는데 맹독충!
어, 맹독충. 조금씩 차이가 나고 있는 전투병력 숫자 사십삼 대
아, 계속
아,
칠십삼.
내려오네요. 계속 내려오네요.
밀리네요.
아, 이거 뚫렸습니다.
자, 이제 좀 보이는 것 같네요.
네.
구름을 뚫고 안개를 뚫고 나타나는 승자의 모습이 서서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예, 부지런히 따라가고 있었지만 틈을 주지 않고 들어가는 김민철 선수의 날카로운 공격이에요.
그렇습니다. 계속 이어지고 있는 빨간 바퀴의 공격.
네, 초반의 격차가 이렇게까지 큰 차이가 돼버렸습니다.
네, 붉은 바퀴의 습격. 결국은 지지를 강요하고 있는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김민철 선수의 모습입니다.
아, 예. 첫 번째 경기 정말 중요했고 김민철 만약에 잡아냈으면 예, 김정우가 정말 기세를 탈 수 있었거든요.
예, 입성. 아, 고개를 가로젓고 있는 김정우 선수. 기, 최연성 감독의 생각 역이용하자.
네.
우리가 처음에 먼저 치자라는 생각이 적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적중했죠. 예.
이렇게 둘의 싸움이 보이고 있는 승자전전 방식인 거예요. 제제!
네, 지지.
일 세트 가져가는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네, 와, 오히려 김민철 선수가 초반에 수를 꺼내들면서 이런 식의 선산란못을 안 할 것이라고 씨엔투스의 선수들, 코칭 스태프, 모든 팬분들이 예상을 했을 텐데, 와, 이렇게 큰 무대에서 선산란못, 와, 김민철 답지 않은 노련한 모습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최연성 감독은 많은 걸 지킨 거예요.
네.
인터뷰에서 씨제이가 많은 걸 보여주고 올라왔기 때문에 나는 자신이 있다. 무엇을 할지 빤히 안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입니다.
네. 적중했고 전략으로 상대방 머릿속을 관통했습니다.
그렇죠.
네, 김정우 선수가 삼 라운드 행보만 놓고 봤을 때는 물론 김민철 선수가 데이터는 더 좋은데 만약에 이런 선수가 레전드급 선수가 살아나면 이 킬 삼 킬 할 수 있는 선수란 말이죠. 그러면 그런 불을 진작에 끄는 것이 중요한데 에스케이 기가 막힌 전략으로 김민철 선수의 그리고 안정감 있는 전략의 운영으로 김정우 선수 살리는 데 실패하면서 씨제이가 초반부터 좀 어려워지긴 했습니다.
네. 예. 네. 뭐 어쨌든 그래도요.
네.
씨제이가 지금까지 겪은 우여곡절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충분히 예측 가능한 문제였었고요.
네.
동족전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차이가 났을 수도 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근데 분명히 그런 건 알아야 돼요. 씨제이 엔투스가 그 두 경기를 치르면서 정말 기세가 좋고 분위기가 좋았던 건 김정우 선수의 활약이 되게 컸습니다. 이거는 그냥 실력 이상의 뭔가 이 선수가 팀에게 주는 것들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그걸 에스케이가 조기에 조기에 문을 닫아버렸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에스케이가 분명히 이번 일 세트에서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입증해 주는 겁니다.
예. 그렇죠. 뭐 승리의 눈물, 어떤 그 기적적인 전설의 부활 뭐 이런 거 좋습니다만 음.